자, 열애설이 떴죠. 올해 초인가 이제 제니님하고 카잉님 열애설 터지고 나서 두 번째 엄청 큰 화제인데 트와이스 지효님과 그리고 강다니엘님이 열애설이 터졌습니다. 굉장히 은밀히 연애를 했다고 하는데 디스패치가 또 터뜨렸네요. <laughs> 데이트할 때도 지효님이 자신의 벤츠로 움직였고 UN 빌리지 밖을 벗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도 어떻게 그 고화질 카메라로 이렇게 잘 파파라치가 포착을 했네요. <laughs> 사람들 한번 베스트 댓글 반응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냅둬라. 파파라치 신났네요. 디스패치는 언론이 아니라 파파라치입니다. 바빠도 연애한다 하는구나. 그 나이에 만나고 헤어지고 건강하게 사귀는 거지. 냅둬라. 20대의 연애는 인생 공부다. 와, 다니엘 마음고생할 줄 알았는데 할 거 다 하고 살았네. 집사람이 강다니엘 팬입니다. 이번에 앨범도 10장 샀어요. 35만 장인가 40만 장 팔았다고 좋아라 했는데 디스패치에서 한 건 했다고 하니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. 팬들 멘붕 오셨습니다. 그 쉬운 노래가 라이브도 안 돼서 립싱크를 하면서 그 와중에 연애도 하네. 인생 쉽게 산다. 젊은 나이에 연애 좀 할 수 있지. 선남 선녀 커플이네. 진짜 최강 아이돌 커플이죠. 근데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. 그 트와이스 내에서 지금 공식 커플이잖아요. 지금 지효님이 처음으로 연애를 하는데 만약에 사나님과 나연님은 특히 뭐 남초, 여초 진짜 인기 많거든요. 정말 이분들이만 연애했으면 정말 팬덤이 흔들렸을 거라고는 말도 있더라고요. 참 할 일 없다. 그 정신으로 이명박을 캐는 <laughs> 이거 넘기고 이쁘긴 한데 그래도 다니엘 좀만 참다가 연애하지. 팬들은 남의 떡보다 그림의 떡으로 남아주길 바라는 건 어쩔 수 없는 마음. 이건 맞아요, 진짜. 팬들 그래서 팬덤이 많이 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. 얘는 안 되겠다. 점점 사라지겠다. 저 나이에 연애할 수도 있지. 근데 쟨 지금은 아니다. 어려서 잘 모르네. 등등의 반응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